예, 안녕하세요.
네, 오래 기다리셨죠? 어떤 종목 가지고 계신가요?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크라운제과.
크라운 제과요. 매수가 비중 어떻게 잡으셨나요?
예, 예. 예, 매수가가 21만 8,500원.
네, 21만 8,500원에
예, 비중은 50%요.
아, 비중은 50% 가지고 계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 종목 바로 들어보도록 할게요. 전문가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 크라운제과라고 하면 사실 작년 연말에 굉장히 좀 열풍이 그런 불었던 뭐 종목들 중에 하나죠. 자, 뭐 시청자님도 아시겠지만은 요 종목이 많이 올라갔던 이슈가 그 뭐 허니버터칩이라는 그 과자 때문에 많이 이제 막 올라갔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요 이슈를 살펴보기 전에 일단 크라운제과의 어떤 주가 흐름에 대해서 간단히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차트 보여드릴게요. 자, 주봉과 월봉. 현재 월봉 차트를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크라운제과가 2010년도에 이제 5만 원대 있던 종목이 그 다음에 이제 뭐 15만 원대로 올라섰고, 그 다음에 20만 원대, 뭐 25만 원대, 쭉 35만 원대까지 계속 5년 동안 올라왔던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5년 동안 많이 올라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조정을 받으면은 그 자리에서 고점 대비 뭐 한 30에서 40% 정도 떨어지는 것은 좀 일반적인 흐름입니다. 그래서 조정이 한 차례 나오고 이제 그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 동력이 필요한 시점에서 나왔던 게 허니버터칩 과자 열풍으로 인해서 한번 쭉 확 올라갔다가 또 다시 또 빠졌다가 이제 다시 바닥을 잡고 올라갈 듯 말 듯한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봉 현재 보시면은 주가가 여기 이제 많이 올라갔던 구간대, 요 구간이 이제 그 테마 이슈로 인해서 올라갔던 구간이고, 지금은 다시 바닥을 형성하고서 서서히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매수하신 가격대가 21만 8,500원대 사셨다고 하셨는데, 가격대는 굉장히 좋은 자리에서 들어가셨어요. 좋은 자리에서 들어가셨고, 비중이 약간 크긴 합니다만은 가격대가 부담이 없는 자리에 들어가셔서 일단 이 종목은 추가로 가져가시면은 이제 목표가부터 말씀드리자면 25만 원대까지는 저는 갈 수 있을 것이라 보고 있고, 25만 원 근처에서 일단 매물이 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현재 차트상의 어떤 기술적인 그런 눌림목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정도까지는 일단 가져가셔도 되니까 일단은 뭐 마음 편하게 홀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종목이 만약에 하락한다고 하면은 한 20만 원대 근처, 한 20만 5천 원 정도부터는 일단은 비중 조금씩 축소해 주시는 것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목표가 손절가를 이제 정하는 그 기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주봉상의 흐름으로 봤을 때 어떤 그 또 뭐 매물이 이제 있는 많은 구간들, 그래서 그 구간을 돌파하면은 시세가 나오고 그 구간을 깨고 내려가면은 좀 위험한 구간이니까 가격적인 전략 그렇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종목은 중장기적으로 볼만한 종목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동안 5년 동안에 상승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단순히 몇 달 만에 조정으로 끝나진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보시기보다는요, 목표가 한 25만 원 근처까지 가게 된다면은 일단 정리 한번 하시고 더 좋은 자리에 왔을 때, 그러니까 눌림목이 다시 왔을 때 그때 잡아 들어가시는 것이 좋겠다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전화 종목으로 크라운 제과 살펴봤습니다. 목표가는 25만 원, 손절가는 20만 5천 원 제시했습니다.